여러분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 무대를 세팅하는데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하기 위한 무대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잠시 여러분들께서 공연 즐기고 계신 수원 화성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수원 화성은 성곽의 꽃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름답고 우수한 기능을 갖춘 조선시대 성곽인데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자리 함께 하시면서 얼마나 아름답고 역사적인 곳인지 직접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김범수 씨의 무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워요? 신나요? 그렇다면 다 같이 신나게 박수! 다 같이 놀자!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두 눈을 감고 누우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 어, 별일 아닌 듯 하다가 가슴이 내려앉다가 스치는 일인 게 아니라는 걸 그것만은 분명한가 봐. 사랑인가 봐. 내 모습이 부족하다고 느낀 적 없었어. 하루 끝자락이 아쉬운 적도 없었어. 음. 근데 말야 좀 이상해. 뭔가 빈틈이 생겨버렸나봐. 네가 와야 채워지는 틈이 이상해. 삶은 다 하는 건지 아직 이럴 마음이 남긴 했었는지 세상 가장 나 쉽게 봤던 사랑 때문에 또 다 같이 왜 내 눈앞에 왜 네가 자꾸 두 눈을 감고 누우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 별일 아닌 듯 하다가 가슴이 내려앉다가 스치는 일인 게 아니라는 걸 그것만은 분명한가 봐. 사랑인가 봐. 사랑이야 사랑이야. 수원 시민 여러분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이거보다 더 크게! 그를 몰랐던 날일지라도 그게 너라는 건 믿기 힘든 걸. 코앞에 너를 두고서도 몰랐던 내가 더 이상 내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두 눈을 감고 누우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 별일 아닌 듯 하다가 가슴이 내려앉다가 스치는 일인 게 아니라는 걸 그것만은 분명한가 봐. 사랑인가 봐. 오, 이러려고 네가 내 곁에 온 건가 봐. 예. 아, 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김범수입니다. 네. 아, 네. 뭔가 어, 이 정말 세계 그 문화유산 앞에 서 있어서 그런지 뭔가 이게 경건한 마음이 들고요. 예. 그리고 제 뒤에는 사실 어, 세계 유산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대단한 그 수원 어, 시립교향악단이 지금 제 뒤쪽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뒤로 딱 돌아섰는데 이분들이 있어가지고 눈이 마주치는 바람에 굉장히 민망했습니다. 예. 사실 무대 뒤에는 뭐, 예, 이, 그 이제 저밖에 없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계신 줄 몰랐습니다. 예.
어, 그 뒤통수가 좀, 어, 잘생겼어야 되는데 좀 죄송하고요. 예. 어, 오늘 우리 사실 정말 의미 있고 뜻깊은 이 자리에 저를 또 초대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운 것도 있는데 일단 날씨가 정말 오늘 예, 와, 정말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비 소식도 있고 그랬었는데 오히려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폭염도 지나가고 너무 날짜 잘 잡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굉장히 좀 더 제가 기분이 너무나 좋습니다. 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소개해드린 예, 어, 뭐 그 유네스코 세계유산과 거의 맞먹는 수준의 <laughs> 예, 우리 저기 어, 수원시립교향악단과 함께 어, 이제 협연을 한번 저도 해볼 텐데 어, 우리 감독 그리고 또 컨덕터를 맡고 계신 우리 박지훈 지휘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에서 오실 줄 알았더니 예, 예. <laughs> 네. 아, 네. 아, 예. 어, 정말 함께 이렇게 협연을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노래를 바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신 모든 가수분들 사실 라인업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어, 함께 올드팝을 한 곡씩 불렀잖아요. 그래서 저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아주 오래전에 천구백오십 년대 가수입니다. 어, 퍼시 슬레이드라는 가수인데요. When a Man Loves a Woman이라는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려 볼 테니까 아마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 노래구나 생각하실 겁니다. 아마 어, 함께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a man loves a woman, can't keep his mind on nothing else. He trade the world for a good thing is fine. If she is bad, he can see she can do no wrong. Turn his back on his best friend, he put her down. When a man loves a woman, spend his very life down, trying to hold on to what he needs. He give up all his comfort, sleep out in the rain. If she said that's the way it ought to be. Oh, when a man loves a woman, oh, I give you everything I got. Oh, try to hold on To your confessions on. Baby, baby, please don't treat me bad. When a man loves a woman, deep down in his soul, she can bring him such misery. If she's playing for a fool, he's the last one to know. Loving eyes can never see. Yes, when a man loves a woman, I know exactly how I feel. 'Cause baby, baby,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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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hen a man loves a woman, oh, when a man loves a woman, oh, when a man loves a woman, when a man, when a man, when a man loves a woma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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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오케스트라와 이렇게 또 오랜만에 예, 협연을 하려고 하니까 또 저도 막 긴장이 좀 되고, 예, 어우, 역시 그 훌륭한 연주에 맞춰서 예, 어, 정말 어, 오랜만에 기분 좋게 네, 이렇게 노래를 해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듣기 좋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는 어, 오케스트라와 함께 제 노래를, 네, 제 노래를 어, 예, 좀, 조금 더 편안하게 예, 제 노래를 좀 불러드릴까 하는데요. 어, 죄송하지만 물을 좀 마셔도 될까요? 네, 어, 이제 뒤에 뭐 다른 순서도 없고 이제 가수분들도 이제 다 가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 여러분들 그냥 이제 제 공연이다 생각하시고, 예, 네, 제 고생이다 생각하시고, 예, 편안하게 마지막, 예, 정말 어, 마지막에 제가 신나는 노래도 한번 제가 또 마지막으로 좀 들려드릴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분위기를 좀 up 시켜가지고, 예, 마지막에 어, 이 자랑스러운 세계 문화유산 앞에서, 네, 우리가 어, 정말 대한민국의 저력을 한번, 네, 우리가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노는 민족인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예, 그런 어떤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은 오케스트라와 하는 곡은 이제 마지막 곡으로 제 노래를 어, 두 곡을 이어서 어, 제 노래 여러분들이 알만하신 노래를 두 곡을 이어서 함께 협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내가 괜찮을까요? 그대가 한 그 인사처럼. 그래 그댄 눈 가린 채 모르는 척 떠나는 게 차라리 편할 테죠. 변할 수도 있는 거겠죠. 저 바람도 매일이 다른데 그래도 이 세상에 살고 싶다 행복을 준 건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사랑이 날 또 아프게 해요. 사랑이 날 또 울게 하네요. 그렇게 사랑했던 추억마저 잊어달라며 사랑은 잔인하게 떠나가네요. 잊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대처럼 나도 변하겠죠. 하지만 그날까지 내가 어찌 살아낼까요? 벌써 그댈 보고 싶어요. 다 같이 사랑이란 사랑이란 또 오게 하네요. 그렇게 사랑했던 추억마저 잊어달라며 사랑은 잔인하게 떠나가네요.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나가네요.
여러분 다 같이 더 이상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죽을 만큼 잊고 싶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